그러니까 그 남자친구는 얘 여자친구가 나한테 마음이 식은 걸 알아. 근데 이 동정심 때문에 나를 만나는 것도 알아. 근데도 못 헤어지는 그 마음이 더 비참한 거야. 이 사람이 그냥 동정심, 불쌍함, 그래서 못 놓겠고 얘가 날 너무 좋아해주니까의 감정 하나인데 받는 사람은 그걸 다 느껴.
음,
근데도 좋아.
맞아.
얘들아, 오늘의 토픽.
안녕, 안녕.
토피토피!
못 헤어져.
못 헤어져.
못 헤어지는 남자 특징이야. 아, 좀,
아련해지는구만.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오래 만난 연인일수록 헤어지기 힘들지 않아?
그치.
맞아.
나한테 완벽하게 맞춰져 있는 사람, 뭔가 내가 정이 많이 든 사람?
맞아. 그러니까 내가 그가 없는 나의 삶이 상상이 안 되는 사람 있잖아.
응. 오래 만날수록 그게 심하지.
어, 못,
나는 오래 만난 사람들이 아, 근데 얘랑 헤어지는 건 상상이 안 돼 라고 말하는 경우를 되게 많이 들었거든.
맞아. 어, 헤어지기 싫은 남자가 아니라 못 헤어지는 남자인 거지.
약간 딱 그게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있지 않나? 우리 사연도 막 많이 들어오잖아. 속궁합이 잘 맞아가지고.
너무 잘 맞아버려서?
다른 거는 진짜 안 맞아. 속궁합 잘 맞아가지고 내가 또 이렇게 잘 맞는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한 사람이 많다고. 그래서 나는 이것도 뭔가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일리가 있어. 그러니까 좀 그런 뭔가 막역하잖아. 모르잖아. 정말 그거는 둘이 만남을 해야지만 뭔가 알 수 있는 것들이니까.
맞아, 맞아.
과거 난 이렇게까지 좋은 애를 만나본 적이 없었잖아.
어,
미래 그럼 이렇게까지 좋은 애를 만날 수 있을까? 라는 그 확신이 없으니까 두 가지에서.
맞아. 확신이 없는 거야. 근데 진짜 그럴 수 있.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그 둘의 관계가 너무 좋았으면 그럼 조금 갈등이 될 것 같다.
너무 없으리다.
그리고 그거 나는 진짜 성격이랑 뭐랑 다 맞는데 환경이 헤어질 수밖에 없는 거 있지. 이게 진짜 아픈 것 같아.
예를 들면 집안의 반대라든지, 어, 발령난다든지.
뭐 아니면 외국으로 발령을 났는데 나는 같이 갈 수 없는 상황이라던가.
어. 근데 그것도 맞는데 약간 물리적인 거리가 멀어지면 그래도 조금은 쉬워져. 마음이 뜨는 게. 근데 이 사람이 진짜 뭔가 내가 연락만 하면은 내가 그냥 그곳에 가기만 하면 볼 수 있는 사람인데 그냥 헤어져야만 하는 상황들이 있잖아.
그것도 힘들지.
그게 진짜 사람 미치는 것 같아.
내가 그때 그 연인과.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것 같아. 좀 마음적으로 너무 많이 힘들어서 헤어지기 힘든 거? 그런 게 진짜 큰 것 같아.
근데 지금은 그런 일이 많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결혼을 할 때 서로의 집안 차이를 더 심하게 봤잖아. 지금은 뭐 주변에 볼 일이 없어서
근데 나는 서로가 그럴 것 같아. 만약에 내가 이게 집안 차이가 많이 나. 근데 내가 어느 쪽이라도 그러니까 상대방과 내가 동시에 느껴지는 해결되지 않는 그런 거 있잖아.
어, 어, 어.
사실.
근데 이게 되게 여러 문제로 파생이 되잖아.
그래, 맞아. 그래서 문제야.
어, 아, 맞아.
그리고 둘만의 문제가 아니야.
그거지 않아, 솔직히? 내가 마음이 너무 커서 헤어지고 싶지 않은 거지.
어, 야, 나는 근데 그게 진짜 최악인 것 같아.
그게 진짜 최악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내 마음과 같지 않은 거야. 내가 놓으면 놓을 관계인데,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냐면은, 그러니까 그 남자친구는 얘 여자친구가 나한테 마음이 식은 걸 알아.
그게 진짜 최악이야.
근데 이 동정심 때문에 나를 만나는 것도 알아. 근데도 못 헤어지는 그 마음이 더 비참한 거야. 이 사람이 그냥 동정심, 불쌍함, 그래서 못 놓겠고 얘가 날 너무 좋아해주니까 감정 하나인데 받는 사람은 그걸 다 느껴.
응,
근데도 좋아.
맞아. 근데 그게 제일 비참해, 사실.
그래서 더 힘드는 거야.
근데 역으로 내가 아까 동정 얘기해서 나온 건데 불쌍할 때 있잖아.
음,
내 연인이 뭔가 아픈 손가락처럼 얘가 나랑 헤어지면 제대로 살 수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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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못 놓는 경우도 더러 있어.
음,
내가 이 사람한테 못할 짓을 하는 것도 아는데도 근데도 뭔가 그 관계를 정리하지 못하는 거야.
음.
그건 답도 없대.
아, 근데 좀 나는 진짜 너무 공감이 안 돼.
어.
난 사람을 잘 불쌍해하지 않거든. 어.
유난히 사람을 잘 못 지나치고 길고양이들 못 지나치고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뭔가 그런 유난히 더 뭔가 정이 많으신 분들이 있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사람들이 좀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
힘들어하는 것 같아.
근데 솔직히 동정이라는 게 나는 사랑이라는 감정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약간 동정을 사랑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
맞아, 맞아.
아우, 힘들 것 같아.
아무튼
오. 그런 경우도 있는 거지. 어렸을 때 진짜 많이 하는 실수가 싸우면서 막 지지고 볶고 하는 게 거기에 중독된 거야, 서로.
어.
그러니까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근데 그런 것도 사실 나중에 되면 그게 이제 에너지가 난 넘쳐서 그런 것 같거든. 그러니까 그때 막 사랑, 집착, 막 중내 만애 막 이렇게 하잖아. 어렸을 때 하는 사랑 중에. 사실 나중에 나이 먹고 그게 다 에너지 소모인 일이잖아. 이제 안 맞으면 그냥 헤어지면 되는 거고 서로한테 얼마나 큰 상처인지는 알잖아.
음.
근데 그때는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아, 근데 실제로 나는 있었어. 주변에 5년을 만난 남자친구인데 진짜 맨날 싸우고 맨날 길바닥에 커플링 집어 던지고 이렇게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를 5년을 반복한 거야.
음, 음, 음. 맞아, 맞아. 어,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5년을. 근데 생각 같으면 어떻게 저렇게까지 개싸움을 하면서 5년씩이나 만날 수 있지라고 보통 생각하잖아.
어, 어,
근데 그게 그냥 사랑이라고 착각하는 거지.
어, 둘은 우리 커플 사랑의 방식이라고.
어, 어, 맞아.
나도 그런 적이 있거든. 그렇게 계속 싸우면서 뭐 헤어지는 한 적이 있는데 내가 그냥 내가 경험해봐서 그런지 그냥 그건 사랑이라기보다는 누구 하나 용기가 없는 거야.
헤어지자고 할.
어, 근데 헤어지고 그걸 책임질 용기가 없는 거야.
그리고
그래서 얘 말대로 미련이 맞아.
그러니까 이게 자꾸 헤어졌다 만났다를 반복하다 보면 여태까지 내가 얘랑 어떻게 이렇게 이어왔는데 어떻게 얘랑 헤어져?
맞아. 아까운 거지. 어.
하고 사랑하고 했는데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또 못 놓는 거지.
이럴 거면 그때 헤어졌지. 어.
오케이.
음.
참 슬프네요.
내가 항상 말했잖아. 좋은 이별보다 나쁘지 않은 이별을 하는 게 최선이야.
어.
안녕!
안녕!